성서공단이 잘 돌아가면은 돈이 돌고 성서공단의 가동률이 떨어지면 동네 돈이 마르기 때문에 성서공단의 흥망성쇠와 우리 달서구 주민들의 경제와 살림살이는 운명을 같이 해왔다라고 주민들의 말씀을 듣고 성서공단을 살리는 것을 첫 번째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. 비록 제가 낙선했지만 현재 우리 성서공단을 거점 삼 단으로 해서 상공단, 염색공단을 포함해서 사 년 동안 칠천오백억의 정부 예산이 투입되는 삼 단 대규 사업을 유치했습니다. 제가 현역 의원도 아니고 또 국민의힘도 아니고 민주당 원외 지역위원장으로서 이 정도 성서와 달서구의 발전에 구체적인 성과를 냈습니다. 박수 한번 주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런 말씀 드리니까요, 우리 형님들이 그래 맞다, 댓글이 전만은 저래 이랬는데 유영하 그거 뭐였노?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 좀 해주십시오. 말을 해야죠, 그죠? 예. 그 제가 이태훈 구청장님하고도 사실 우리 달서구에 필요한 정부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야 공동 정책 예산 협의를 진행하고 제 지역구의 협력의원이 국회